건강은 아침에 한 잔에서 시작됩니다. 잠에서 깨어난 직후 마시는 물 한 잔은 단순한 습관처럼 보이지만 우리의 몸에 주는 영향은 생각보다 큽니다. 그렇다면 왜 아침에 물 한 잔이 그렇게 중요할까요? 지금부터 과학적 근거와 함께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몸의 약 예순 퍼센트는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물은 세포를 구성하고 혈액순환을 돕고 노폐물을 배출하며 천을 조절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평균 육, 여덟 시간 동안 수분 섭취가 중단됩니다. 이로 인해 혈액 농도가 진해지고 체내 신진대사 활동이 느려지며 세포가 충분한 수분을 공급받지 못합니다. 결국 몸은 가벼운 탈수 상태가 되는 것이죠. 아침에 물을 마시는 것은 이 상태를 빠르게 회복하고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도록 돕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아침에 마시는 물 한 잔이 우리 몸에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첫째, 체내 독소 배출을 돕습니다. 밤사이 우리 몸은 세포의 재생과 노폐물 정리를 합니다. 신장과 간은 이 과정에서 독소를 걸러내는데 아침에 물을 마시면 이 독소가 소변과 함께 더 쉽게 배출됩니다. 둘째, 신진대사를 활성화합니다. 아침에 마시는 물은 위와 장을 자극해 소화기관의 활동을 돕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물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신진대사가 최대 스물네 퍼센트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체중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셋째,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피부가 촉촉해지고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아침에 마시는 물은 밤사이 수분을 잃은 피부를 다시 회복시켜줍니다. 넷째, 두뇌 활동을 촉진합니다. 뇌의 약 칠십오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어 수분이 부족하면 두뇌 활동이 둔화됩니다. 아침에 물을 마시면 뇌에 신선한 산소와 영양소가 공급되어 더 빠르고 명확한 사고가 가능합니다. 기상 후 십 분 이내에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물을 마시는 시간이 늦어지면 탈수 상태가 지속되어 피로감이 더 오래 갈 수 있습니다. 한 번에 약 이백, 삼백 밀리리터 정도의 미지근한 물을 추천합니다. 너무 차가운 물은 위장을 자극할 수 있으니 적당히 따뜻한 온도가 좋습니다. 아침 물 한 잔을 더 건강하게 마실 수 있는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레몬 한 조각을 추가하면 비타민씨가 풍부해 면역력을 강화하고 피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꿀 한 스푼을 섞으면 피로 회복과 소화 촉진에 효과적입니다. 미량의 천일염을 넣은 소금물은 몸의 전해질 균형을 맞추는 데 유용합니다. 단, 고혈압 환자는 주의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침 물 한 잔 습관으로 건강을 개선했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매일 아침 물을 마시는 사람들 중 서른 퍼센트가 소화 문제가 개선되었고 마흔 퍼센트는 피부가 좋아졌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규칙적으로 아침에 물을 마시는 일본의 전통요법은 만성질환 관리에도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커피나 차는 수분을 공급하기보다는 이뇨작용으로 오히려 수분을 배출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물 한 잔을 먼저 마신 후에 커피나 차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과음 후에는 물이 필수입니다. 간이 알코올을 분해하는 데 수분을 많이 소모하기 때문에 아침 물은 숙취 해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한 번에 과도하게 물을 섭취하면 혈액 내 나트륨 농도가 낮아져 저나트륨 혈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적당량을 천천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 물 한 잔은 하루를 시작하는 최고의 건강 루틴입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방법과 팁을 참고해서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작지만 강력한 이 습관이 여러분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내일 아침 물 한 잔으로 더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